주변에서 면역력 관리하세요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맘때면 몸에 수포도 좀 올라왔어요 뭐 하면서 병원을 찾는 분들도 많은데요. 바로 대상포진 때문입니다. 환절기만 되면 대상포진 때문에 괴롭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은 뇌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이탈한 당신의 건강 경로를 찾아드립니다. 내비게이션 신경과의 장민욱입니다. 어, 요즘 대상포진 예방접종 유행이죠. 치매 예방에 도움된다고 어, 하는 기사도 제가 봤는데요. 대상포진은 어렸을 때 수두를 앓은 후에 남은 바이러스가 우리 몸속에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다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얼핏 보면 퇴행성 뇌질환인 치매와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죠. 그런데 대상포진을 유발하는 바이러스가 신경계를 특히 좋아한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중추신경계인 뇌도 영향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몸의 중추신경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척수이고 다른 하나는 뇌입니다. 자, 이 중에 뇌에 영향을 미친다면 뇌신경세포도 망가뜨리고 결국 치매도 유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특히 뇌 쪽은 혈관염을 일으키면서 뇌졸중과 유사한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더 큰 문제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대상포진 바이러스는 우리 몸속 신경 안에 숨어있는 수두 바이러스 숙주인 우리 몸이 오십 세가 넘어가고 면역력이 약해지면 슬금슬금 기어나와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대상포진 증상의 가장 큰 특징은 띠 형태로 물집이 잡히면서 극심한 통증을 발생시킨다는 겁니다. 또 신경은 양쪽으로 갈라져 있어서 항상 한쪽에서만 시작되는 것이 대상포진의 특징입니다. 이 대상포진 치료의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대상포진 치료는 이 항바이러스제로 바이러스의 활동을 억제하면서 지속시간을 단축시키게 되고, 또 아사이클로비어 같은 항바이러스제 등으로 초기 병변 발생 후에 칠십이 시간 이내에 치료를 시작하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 등이나 어깨 쪽에 통증 생기면 그냥 근육통, 관절통인가 싶어서 파스를 붙이고 방치했다가 뒤늦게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대상포진 처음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알면 쉽게 예방하실 수도 있겠죠. 대상포진이 발병하면 처음에 단순 수포로 알고 약국에서 아시클로버 같은 연고를 구입해서 바르는 분들도 있고 박찬호 크림 같은 걸 바르시는 분들도 많죠. 어, 처음에는 없어지다가 싶다가도 점점 더 통증이 심해져서 결국엔 병원을 뒤늦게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야, 이런 분들은 정말 참을성이나 인내심이 대단한 분들입니다.
대상포진은 참을 수 없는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찾아오는데요. 일반적인 신경통은 저리고 시린 형태를 많이 포함하고 있지만 대상포진에서 생기는 이 신경통은 찰과상을 입어서 피부가 벗겨진 자리에 면도칼을 한 다섯 개 정도 들고 이렇게 싹 긁고 있는, 찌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통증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예리하고 참을 수 없는 이 통증의 정도가 우리 일반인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인 거죠. 이런 통증을 며칠, 몇 주만 참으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어쩌면 평생 겪어야 될지도 모르는 후유증이라는 생각을 하면 정말 무시무시하다고 할 수 있죠. 대상포진의 증상은 먼저 신경이 분포하는 부위에 극심한 통증과 감각 이상 등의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삼, 사일 지난 후에는 신경을 따라서 붉은 반점이나 수포가 발생하는데요. 여러 개의 물집이 무리를 지어서 나타난다 해서 띠를 두른다는 이름에서 이 대상이라는 말이 붙기도 한 거죠. 만약 이 외부 자극에 의해서 이렇게 형성되어 있던 물집이 터지면은 여기에 이 피부 감염이 되면서 궤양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대상포진에 발병되면은 어떤 치료를 받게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치료는 대상포진 후에 신경통은 약물요법을 통해서 하게 되는데, 기타 신경시술 치료 등을 통해서 개선을 기대할 수는 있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발병 직후에 하게 되는 신경치료입니다. 치료는 가장 먼저 항바이러스 약물요법을 시행해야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경치료를 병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칫 신경치료가 늦어지면 대상포진 후에 끔찍한 통증을 동반하는 후유장애, 신경통을 평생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경을 타고 옮겨다니는 대상포진은 제대로 치료하지 않았을 때 다양한 합병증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요. 먼저 범발성 대상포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전신에 스물다섯 개 이상의 물집이 발견되는 경우를 범발성 대상포진이라고 부르는데요. 고령이나 악성 림프종 또는 후천성 면역결핍증 환자들에게서 흔히 생기는 가장 심한 종류의 대상포진입니다. 원래 대상포진은 두세 개의 신경 분절을 따라서 띠를 이루는 병변이 생기고 해당 부위에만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 범발성 대상포진은 그 부위가 등 전체, 다리 전체 이렇게 넓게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위험한 합병증은 바로 안구 대상포진에서 나타나는데요. 삼 차 신경의 안구 신경을 따라서 침범되었을 때 나타납니다. 어, 코끝이나 코 측면 쪽에 물집이 생겼다면은 어, 이 신경의 손상을 의심해 볼 수 있고, 포도막염, 각막염, 결막염이 추가적으로 발생하면서 심각한 시력 저하 증상을 합병증으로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합병증으로는 램지헌트 증후군입니다.
제칠 번 뇌신경인 안면신경, 또 제팔 번 뇌신경인 청신경 쪽에 신경 감염이 일어났을 때 생기는데요. 안면마비, 이명, 극심한 어지러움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꼬리뼈 주변의 신경절에서 대상포진이 발생하면 신경원성 방광이라는 합병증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에 요실금이라든지 배뇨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 최근 연구 논문들 중에서 대상포진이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연구 논문들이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유럽 정신의학 임상신경과학 아카이브라는 논문집에 아산병원 감염내과 김성환 교수 연구팀의 논문이 실렸습니다. 대상포진을 앓았던 오십 세 이상의 환자 약 삼만 사천 명 정도를 분석한 자료였는데요. 일반적으로 대상포진에 걸리면 의사들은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조기에 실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서 이 항바이러스 치료를 받지 못한 사람들에 주목해 본 것입니다. 대상포진 치료 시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지 않은 환자들에게서는 십 년간에 걸쳐서 천 명당 십이 점 이육 명의 치매 환자가 발생했다는 점을 발견했는데요. 이 항바이러스 제제를 사용한 환자들은 천 명당 구 점 삼육 명만 치매에 걸리게 됐으니까 약 이십사 퍼센트의 치매 발생 가능성을 낮춘 바를 확인한 바 있었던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어, 사망 위험도적인 측면에서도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 효과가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연구진들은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세포 안으로 침입할 때 인슐린 분해 효소라는 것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것은 원래 치매의 주요 원인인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바이러스가 이 효소를 점유함으로써 베타 아밀로이드 분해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치매 발병에 기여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아닌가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에서 했던 대규모 역학 연구 중에 약 칠 년에서 많게는 십일 년까지 임상 경과를 관찰했던 연구 논문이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맞았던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거죠. 어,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했던 환자들과 그렇지 않은 환자들을 비교를 했는데, 당시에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맞은 환자들은 대부분 이제 조스타박스라는 예방접종을 맞았으니까 어, 환자들의 연령대를 계산해 본다면 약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의 예방률을 가졌을 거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예방접종을 맞은 환자들 중에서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예방이 확실히 된 거라고 볼 수가 있었고, 또 예방접종을 안 한 환자들은 그만큼 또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었던 거죠. 이 두 가지 점을 비교했을 때 예방접종을 했던 환자군에서 치매 발병률이 낮았다는 점에도 어, 주목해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치매가 예방될 수 있다는 결론에 다다르기도 했었습니다. 어, 요즘 예방접종하러 많이들 오시는데요. 예방접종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맞을 수 있는 예방접종의 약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예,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스카이조스터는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만든 국산 백신입니다. 가격은 가장 저렴해서 평균 십오만 원 정도의 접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조스타박스는 미국의 다국적 제약회사인 엠에스디에서 개발한 백신이죠. 이 평균 십칠만 원 정도의 접종을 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생백신의 일종이고 임산부나 면역 저하자, 악성 종양을 앓고 계시는 분들 또는 항암 치료 중인 환자분들은 접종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항체 생성률은 연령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요. 높은 연령일수록 항체 생성률은 좀 낮아집니다. 오십 대 이상에서 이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항체 생성률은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미국의 다국적 제약회사인 지에스케이에서 싱그릭스라는 백신을 개발했는데요. 이것은 사백신이기 때문에 임산부나 면역 저하자 또는 뭐 항암 치료 중인 환자분들도 쉽게 맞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십 대 이상에서의 항체 생성률이 구십칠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대단히 효과가 좋은 백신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걸쳐서 두 번 맞으셔야 되는 불편함이 있고 또 상대적으로 가격도 아직은 비쌉니다. 이 두 번 접종하는 비용이 의료기관에 따라 좀 다르지만 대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할 때 백신 부작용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 생백신인 스카이조스터나 어, 조스타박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마 기존에 그 코로나 예방접종을 맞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어, 심한 고열이나 어, 또 몸살 등의 증상들을 쉽게 겪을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사백신인 싱그릭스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근육통이나 어, 고열 같은 것들이 한 삼, 사일 정도 이어질 수 있으니까 어, 예방접종을 하시고 나서 한 이, 삼 일 정도는 타이레놀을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기도 합니다. 몸 컨디션이 좋을 때 맞으시는 게 좋죠. 몸 컨디션 좋을 때 맞으면은 그런 부작용도 상대적으로 적게 나타나니까요. 어, 일반적으로 감기를 예방하는 비법이 대상포진을 예방하는 비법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면역력을 지키는 것이 대상포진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대상포진이 발병했다면 응급 처방 방법으로 항바이러스 제제가 가장 중요하고 수포가 발생한 자리에서 이 차 감염이 일어나지 않게 상처 소독도 잘 해야 되겠습니다. 게다가 심각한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는 범발성 대상포진이나 안구 대상포진, 또 램지 헌트 증후군 등에서는 고용량의 스테로이드 치료를 동시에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방법으로는 오십 대 이상에서는 반드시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하시라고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 노년기 건강을 위해서 보험이라고 생각하고 항체 생성률이 비약적으로 좋아진 신약으로 예방접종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 대상포진 예방을 위해서는 평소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금연과 절주 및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생활 습관을 갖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